이수열 수술 방법은? 이수열 수술로 찾아오신 환자분의 사연입니다. 어느 날 한쪽 귀가 찢어지셨다고 하는데요. 그분은 귓볼이 얇은데 너무 무리하게 무겁고 큰 귀걸이를 하셨다고 하십니다. 늘어진 귓볼을 방관하다가 이런 사태가 돼버렸는데요. 미관상 좋지 않아서 이곳저곳 알아보다가 이수열 수술을 상담받으러 오시게 되었답니다. 이수열 수술은 귀걸이로 인해서 귓볼이 찢어져서 갈라지는 증상을 치료하는 것이랍니다. 귀는 드러난 부위이기 때문에 귀 모양이 이상이 있다면 눈에 띄고 걱정이 됩니다. 이수열 수술은 이러한 귀의 찢어진 부분을 봉합하는 수술을 말합니다. 수술이라는 말을 들으니 왠지 걱정이 들면서 이것을 꼭 해야 하는지 걱정이 드실 겁니다. 이수열 수술은 수술이라고는 하지만 마취 후에 잠깐 누워있으면 끝나는 수술입니다. 간단한 수술에 속하는데요. 통증은 마취 주사를 맞을 때만 따끔하게 아프고 그 이후는 아프지 않습니다. 귀 쪽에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바로 일상생활 할 수 있고요. 지디에스 성형외과 김창훈 원장님께서는 이십 년간 성형외과 전문의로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많은 다양한 귀성형 수술을 진료하면서 훌륭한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귀는 인체에 드러난 부위이기 때문에 미용적인 수술을 진행해야 합니다. 성형외과의 귀성형은 미용적인 부분까지 고려하여 수술합니다. 이수열 수술은 국소마취로 진료합니다. 국소마취이기 때문에 수술 당일 별도로 준비사항은 없습니다. 환자분은 편안한 복장으로 병원에 내원해 주시면 됩니다. 환자복으로 갈아입으시고 원장의 진료 후에 마취주사를 맞습니다. 마취 후에 수술실에 들어서시게 되는데요. 수술 시간은 십 분에서 이십 분으로 짧은 수술입니다. 귀에 갈라진 부위를 미세하게 절개 후에 다시 이쁘게 봉합하게 됩니다. 수술 후 귀 쪽에 밴드를 봉해드립니다. 실밥 제거를 일주일 후에 하게 되는데요. 그 사이에는 물이 닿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잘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실밥 제거 후 삼 일 후 물이 닿을 수 있습니다. 지디에스 성형외과는 강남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으로 강남역에 내리셔서 십 번 출구로 나오시면 되고요. 도보 이 분 정도 걸으시면 파고다 어학원, 원진치과, 그리고 화장품 가게가 보이실 거예요. 그 사이길로 들어서서 두 번째 입구로 오시면은 건물의 십삼 층으로 오시면 됩니다. 내원전에 전화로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 저희 예약해 주셔야 진료도 빠르고 저희도 편합니다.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